2400 지켜라, 2400 지켜라. 예? 문 닫아버려. 헤헤헤헤, 튀어, 튀어, 튀어. 야, 이 새끼 뭐, 존나 빨리 튀네? 야, 친구야, 같이 뛰지.
나 3,000원 나와봐 나와봐.
가세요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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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아니 3,000원 나가신다 3,000원.
가세요, 민선, 민선. 뭔, 씨발, 클럽에서 샴페인 터뜨리는 거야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불편해, 불편해.
앞에다가만 두는 걸로. 아 여기 놓치마 놓치마 놓치마요.
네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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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오케이 오케이. 저기 물음표 있. 아 누가 넣었어?
놓지 말라니까.
야, 이 새끼야!
아 누가 넣? 바로 빼 바로 빼.
야!
바로 빼 바로 빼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당신 뭐하는 짓거리요?
<laughs> 너 일로 와.
내가 이거 <laughs> 이 양반 안 되겠어.
<laughs> 아이고. 아니, 얘들 이걸 뺐어? <laughs> 이걸 또 뺐어?
엎드려, 엎드려. 너 엎드려.
아니야, 내가 지키고 있을게, 지키고 있을게.
이 양반 안 돼.
아, 지키지 마.
지키고 있어.
너 나가. 너 나가. 너 빨리 나가. 너
나가서
아니야, 지켜.
템 보여.
돈 벌어. 나가서 돈 벌어.
템. 더 멀어, 더 멀어. 빨리. 나가. 먼저 나가. 먼저 나가.
<laughs> 빨리 빨리 가서 돈 벌어.
먼저. 앞에, 앞에 가. 앞에 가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.
항상 안 갔어. 오, 여기 테이블 있잖아요, 여기 테이블.
어디야, 어디야?
아니 아니.
예?
야, 앞에, 앞에.
이거 별거 아니야.
어 뭐야? 와 쩐다.
<laughs> 우리 다 가는 거야?
어디로 가?
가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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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왜 그러세요?
몰라, 몰라. 길을 몰라, 길을 몰라. <laughs>
아 왜 앞에?
아니, 잠깐만.
아, 그만. 아, 왜 뒤로 다녀? 야, 사람아, 앞을 보고
아 왜 앞에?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다녀야지.
야, 야, 나와, 나와, 나와.
아니, 아니, 앞을 보고 다니라고.
아 왜 앞에 있어?
아니, 이 사람들아, 앞을 그거 내 거잖아. 앞을 보고 다녀야지.
아, 잠깐만.
왜 뒤를 보고 다녀.
뭐라고요?
야, 야.
아니, 야, 그만, 그만, 그만.
뭐라고요? 뭐라고요? <laughs> 뭐라고요?
잠시만요, 잠시만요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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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파요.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잡아, 잡아.
아이, 정말, 웃겨 죽겠네.
쏘리.
어? <laughs> 나.
아 갖다 놓을게, 갖다 놓을게, 갖다 놓을게, 갖다 놓을게. <laughs> 못 잡게, 못 잡게, 못 잡지로, 못 잡지로. 1300원짜리 있어. 갑시다.
난 500원.
<laughs> 아니 뭐해?
아니, 뭐야, 또 왔네?
뭐 이 새끼 뭐야?
아, 씨발, 빨리.
이 새끼 뭐야?
이 사이에.
<laughs> 그래, 이렇게 떼고, 아, 이렇게 떼거지로 오더라고.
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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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
야, 다 깨, 다 깨, 다 깨, 빨리 깨, 다 깨, 다 깨. 다 깨, 다 깨, 다 깨.
빨리 다 깨, 빨리 다 깨.
다 깨, 다 깨 부셔, 다 깨, 다 깨 부셔, 이거. 빨리, 빨리, 다 죽여, 다 죽여버려. 박살내버려. 그렇지.
싸가지 없게 그냥.
이건 같아. 39K.
39개요.
39K요? 왜 <laughs> 이렇게 비싸?
미친 거 아니야?
아니, 그 사람 우리한테 사기치는 거 아니야? 뭐야? 왜 도대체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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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니 쏘고 있는 거야? 미친놈아!
어. 야, 야, 야!
<laughs>
야, 야, 야!
아니, 아니, 나 <laughs>
쩐나 맛있다. 아, 쩐나 맛있다.
<laughs>
야, 야, 야! 야!
아니,
아, 개맛있네. 아, 갑시다, 갑시다, 여러분들.
아니.
다 준비됐죠? <laughs> 다 준비됐죠?
야, 저 새끼 잡아, 저 새끼.
<laughs>
저 새끼 이쑤시는 것 봐, 씨발. 개꼴보기 싫네.
나와요, 나와요.
오, 얼마야, 얼마. 어, 알았어, 알았어.
오, 야, 6천, 6천. 헤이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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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뭐야?
6천, 6천.
뭐야? 이게 뭐야?
6천.
아, 6천, 6천, 아, 6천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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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야, 뭐야, 왜 네가 왜 목소리야?
목소리, 목소리 왜 이래? 목소리.
이게 무슨 소리? 이게 목소리가.
목소리 왜 그래?
야, 빨리 가, 빨리 가.
아, 목소리 왜 그래?
아, 진짜 웃겨. 나 조심이다, 조심이다. 조심이야, 조심.
조심이다.
아,
존나 웃기네, 진짜.
아, 눈물 날 것 같아.
우리 그쪽으로 간다.
오리 아니야? 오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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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야 그러지 마려! 오리야 그러지 마려! 오리야! 오리야!
오리야, 그러지 마.
오리야!
오리야, 그러지 마.
아, 착한 오리야.
오리야, 그러지 마.
좆됐어, 좆됐다. 우리 좆됐다. 우리 좆됐다. 문 닫아줘, 문 닫아줘. 여기 안에 들어오실? 이 안에 들어와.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아, 빨리 들어와, 들어와.
오, 어?
아니 뭐해? 아니 들어오라니까. 아니 들어오라니까 왜 안 들어와? 진짜.
어, 뭐, 왜 뛰어? 왜 뛰어?
빨리 빨리.
빤스러, 빤스러? 와, 그거 빤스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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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스러. 가온하지, 가온하지.
나와봐, 나와봐.
어?
나와도 돼, 나와도 돼.
이때, 아, 없다. 어디로 갔대? 야, 여기 있는데, 오른쪽에 있는데, 오른쪽에 있는데? 우리 통과하긴 해. 다 팔면. 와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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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아니, 나 잡아,
빨리 와, 빨리 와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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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부셨어?
다 부숴, 다 부숴, 다 부숴.
저거, 왜 저거 부셨어? 여기도 부실 것 같은데?
아이씨.
야, 재훈아, 니 숨어있던 거 부숴버렸어. 얘가.
지금 죽은 거 아니? 얘 죽었네, 죽었네.
이거. 어디, 어디?
저기 안에, 안에 죽었.
진짜 되었다고? 으아! <laughs> 너무 무서워.
스태미나, 스태미나.
스태미너. 아, 스태미너 좋긴 한데 자꾸 누가 혼자 먹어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번엔 같이 먹어, 같이 먹어.
일단 그냥 해.
스태미너 충전한 그런 거 아닐까? 야, 등 대봐, 등 대봐. 야, 재훈이 등 대봐. 가만히 있어.
저 새끼, 피차.
피차?
아, 나와, 나와, 나와. 나 해볼게. 등 대봐. 어떻게?
아, 이 새끼 또 다 처먹었어?
어떻게?
어.
어떻게 이거?
<laughs>
아, 됐고.
저 위에 있는 거 저거 하나 팔고 그래 이거 들어.
야, 뭐야, 니 감염됐어? 왜 그래, 목소리? 뭐야, 뭐야, 뭐야.
나 무사하지.
갑자기 왜 토해, 저 새끼?
<laughs> 제 목소리 왜 그래?
지금 왜 저래? 뭐 미친년이야, 이거, 그냥.
야, 잠깐만! 카트 어딨어?
니 알아서 해라. 니 알아서 해. 갈란다, 나는.
카트 들고 와, 카트, 카트. 바로 넣어버리기. 이거 뭐야? 빨리 이쪽으로, 빨리 이쪽으로. 어, 뭐야? 엥? 나 왜 죽어?